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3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선교 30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420장 너 성결케 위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아멘. 오늘도 더욱더 성결하고 정결하며 주의 순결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5장의 말씀입니다. 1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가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놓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민수기 5장의 말씀, 이 말씀은 부정한 사람에 대한 처리와 죄의 값, 그 처리와 죄의 값에 대한 간음한 죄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우리 5장의 부정한 사람에 대한 처리를 보게 되었고요. 오늘은 이 아내가 탈선하여 간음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죄는 신앙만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가정도 무너뜨리고 사회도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혼돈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죄는 무섭습니다. 그렇기에 죄에 대한 문제는 분명하게 처리해야 되고 죄는 반드시 죄값을 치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어떤 한 사람의 죄만이 아니라 인류의 죄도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타락한 죄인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 인류의 삶에는 구원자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죄에 대한 문제는 이 정죄와 멸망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죄를 회개함으로 정결하게 하고 구원을 받기 위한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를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것은 어떤 정죄나 책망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고쳐서 바르게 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올바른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 자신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죄의 문제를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죄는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무서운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고통을 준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는 미쁘시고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사 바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갈 때에 오늘 민수기의 말씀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간음에 대한 죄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내에 대한 말씀이었지만 남편의 간음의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여러분 간통을 죄라고 부르지 않는 시대입니다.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데 누가 뭐래? 내가 사랑하는데 누가 뭐래? 여러분, 이것은 정말 세속적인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짝지어 주신 사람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간음과 간통을 바로 이 가정을 깨는, 부부를 깨는 것이기에 분명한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회심하고 새롭게 되지 않는다면 분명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간음은 성적으로 타락한 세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음란의 시대이고 타락의 시대인 것을 우리가 알 때에 더욱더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욱더 정결하고 순결한 신앙만이 아니라 그러한 가정과 삶을 지켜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이 단지 육신의 죄의 간음, 탈선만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의를 저버렸다고 말하는 것이 무엇이죠? 즉 부부관계는 단지 인간적인 관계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을 만난 관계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신의, 신뢰, 믿음을 바탕으로 세워진 가정, 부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고 하나님이 바로 짝지어 주신 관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가정과 부부의 관계는 단지 사회적인, 육적인 관계만이 아니라 정신적이고 영적인 관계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이 깨어지고 부부가 깨어지는 일은 그냥 이별의 문제만이 아니라 인생의 상처이고 아픔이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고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와 또 신앙은 가정의 소중함을 가르쳐야 되고 또 깨어진 가정에 대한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성적으로 깨끗해야 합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부부 관계로만 하나님은 성전의 관계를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은 주님의 성전이고 부부는 주님이 허락하신 성스러운 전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성스러운 하나님의 성전의 가정이 되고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특별히 아픔이나 고통이 있는 가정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 그리고 새로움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댓글에 이렇게 달아볼까요? 축복의 가정이 되게 하소서. 축복의 가정이 되게 하소서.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또 하나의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아내에 대한, 여자에 대한 말씀이죠. 그런데 이러한 의심을 받을 때에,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계속 반복되는 것이 남편이 의심할 때라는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때로는 이 일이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 간음의 일도 될 수 있지만 때로는 그저 의심으로만 생긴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남편이나 남자가 함부로 결정하지 말고 이 아내와 여인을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서, 또 오늘 말씀 보면 신중하게 여러 절차를 통해서 이 일을 확실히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서 바로 이 죄를 묻는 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무죄인 여인, 무죄인 아내일 때에 그 아내와 여인을 보호해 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저 단지 의심이 있다고 해서 버리거나 그리고 재판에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판단과 재판을 받게 함으로 죄는 죄로 묻고 죄가 없을 때에는 그 여인을 보호해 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남편의 의심으로 아내를 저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판단함으로 확실한 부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세워나가라. 즉 하나님이 이 가정과 부부관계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의 자신의 삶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소외받고 억압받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교 30일 묵상 47페이지는 선교의 6단계 중 두 번째 단계인 복음 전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복음 전도는 바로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진 사람일지라도 복음을 듣고 다시 회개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먼 곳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함으로 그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복음 전도하기, 전하기에 노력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가까운 곳에서 전도하고 먼 곳에 선교하며 선교적인 삶, 선교적인 가정, 선교적인 일터, 그리고 선교적인 교회, 선교적인 우리의 우리의 모든 선교 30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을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생명을 구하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와 이 시대의 가정들이 더욱 믿음과 사랑 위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사회와 또 우리의 신앙과 교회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가정을 보호하시고 때로는 죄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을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영혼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그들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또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먼저 우리 자신이 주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의 자신이 정결하지 못하고 성결하지 못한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졌던 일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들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 정말 이 죄를 통해서 고통받는 자들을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 30일에 또 오늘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을 배웠습니다. 말로만 생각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가까운 데서 전도하고 먼 곳으로 선교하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온 세대를 온 열방으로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